내가 운명과 사주에 관심이 생겼다는, 내가 운명, 그렇죠. 지금 운명과 사주에 관심이 있으니까 지금 이곳에 오프라인 모임에 아마 지방에서도 오셨을 텐데 이곳에 와서 앉아 계실 텐데 다 우연이 아닙니다. 누가 시켰어요? 누가 시켰을까? 내 마음속에 영혼이. 제가 뭐 총칭해서 영혼이라고도 하고 수호신이라고도 하고 뭐 상위자라고도 하고 내면자라고도 제가 표현을 하는데, 내 내면 의식이 나보고 여기 와서 앉아 있으라. 그리고 사주에 대해 관심을 가지라 라고 시켰습니다. 어, 이거는 절대 불멸의 법칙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전에도 종종 얘기했지만 사주가 재밌어요. 이게 정상 아니에요. 정신, 정신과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사주가 재밌어요. 이거 절대 정상이 아니라니까 여러분. 보통의 정상인 사람들은 사주 강의를 딱 들으면 어우 머리 아파, 어우 머리 아파. 야, 야, 야 무슨 뭐 점이야 점. 야, 야 점이 맞으면 점쟁이들 다 부자 돼 있어야지. 야, 니, 니 팔자나 고쳐. 뭐 이러면서 원래 그게 정상이에요. 원래 그게 이제 표준적 세팅, 표준 세팅돼 있는 사람들의 원래 프로그램 논리 회로인데, 근데 어 사주가 재밌어. 어 사주가 귀에 쏙쏙 들려. 어 저 사람이 하는 말 알아듣겠어. 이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정상이 아니고 뭔가에 씌인 겁니다. 뭔가에 씌었어요. 왜 그러냐? 예, 귀신 같은 게 지금 귀에서 야 옆에서 주석을 달아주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명리방송을 딱 들었는데 그 명리학 강의가 막 귀에 들려. 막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겠어. 막 공감이 가. 아하, 그렇구나 라는 말이 나온다는 것은 절대 여러분의 뇌가 이해를 한 게 아니라 내면에 있는 의식이 옆에다가 그러니까 이건 이렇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요건 요렇다는 뜻이고 라고 옆에서 주석 달아준 겁니다. 다 그 귀신의 고칼 노릇이에요. 다. 그러면 왜 귀신의 고칼 노릇이 생겨서 내가 사주와 운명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을까를 또다시 한번 역추적을 해봅시다. 왜 그랬을까? 왜 세상엔 운명, 세상엔 우연은 없으니까. 우연은 없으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내면의식, 여러분의 내면자, 내 안의 영혼, 내 안의 참나는 나한테 지금 무엇을 바라고 있는 것일까? 내가 사주의 운명에 관심이 있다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저 책 보고 베낀 거 아니고 그냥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다소 주관적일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십시오. 이 세상에 우연은 없다. 내가 사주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다. 내가 여기 앉아 있는 건 절대 우연이 아니다. 내 인생의 그 과정이 필요해서다. 사주와 운명에 대한 관심을 갖는 과정이 나한테 필요하다고 나의 내면의식이 생각했기 때문에 나의 감정과 지식과 혜안을 움직여서 명리에 관심을 가지고 명리가 내 귀에 쏙쏙 들리게 만들었다. 그거 영구적인 거 아니니까 명리 공부가 귀에 들릴 때 얼른 하세요. 그거 내년에 해야지. 아유, 저, 저 취업하면 해야지. 아유, 시험 공부 끝나면 해야지. 애 초등학교 졸업하면 해야지. 예, 이러면 일 년 후에 다시 들었더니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습니다. 이제 날이면 날마다 오는 명리 공부의 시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영혼은 느낌으로 외면의식인 또는 에고인 나와 소통을 한다. 영혼은 느낌으로 나와 소통을 한다.
나와 남에 대해서 알아보라는 영혼의 신호다 라는 게 그냥 뭐 유식한 말 쓰지 않고 그냥, 그냥 평상어를 썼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내가 운명과 사주에 관심이 생겼다면 나의 내면 의식이 나한테 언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귀를 들리게 해준 겁니다. 나와 남에 대해서 알아보라는, 나에 대해서 알아보라는, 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됐으면 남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보라는, 좀 운명의 본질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라는, 학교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니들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을 가야 돼, 대학을 가야 돼 그러고 있다가 어느 날 학교 선생님이 반에 들어오셔서 학생들한테 너 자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 너 왜 여기 학교 와 있어? 어, 엄마가 보내서요. 뭐 아빠가 보내서요. 안 가면 혼나서요. 그러면 안 가면 혼나려고 왔어? 너희들 왜 이 학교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지 한번쯤 생각해보지 않으렴 같은 철학적 사유를 좀 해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어서 이 자유의지는 잘 쓰면 대박인데 못 쓰면 쪽박이에요. 그래서 이 자유의지라는 놈이 운명의 속삭임을 닥쳐! 나 지금 돈 벌어야 돼. 네. 이래버리면 네, 그냥 꽝입니다. 네, 많은 애석한 사람들은 닥쳐! 공부해야 돼. 지금 나에 대해서 알고 뭐 남에 대해서 알고 나 지금 시험 공부해야 되고 취업 공부해야 되고 나 돈 벌러 나가야 되고 내 지금 내년 내일 지금 포장마차 안 열면 당장 전기세 없어. 자, 이래버리면 영혼의 속삭임이 무시당한 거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가급적이면 영혼의 속삭임을 들어서 절대 손해볼 일은 없다. 왜? 딴 건 몰라도 저는 이 말은 당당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사탄은 명리 공부하라고 안 합니다. 예? 저 나이트클럽 가서 춤추라고 할지는 몰라도 음, 뭐 적어도 사탄은 명리 공부하라고는 안 합니다. <laughs> 그런 고매한 속삭임 같은 건 안 합니다. <laughs> 아, 근데 참고로 이제 저번 저 사탄이 누구냐고 저한테 물어보라면 사탄이나 수호신이나 다 그놈이 그놈입니다. 예. 여러분, 저 어머니가 다섯 살짜리 아이가, 제가 가끔 그 비유하죠. 다섯 살짜리와 어머니의 비유. 다섯 살짜리 어머니가 나 혼내면 그 다섯 살짜리 눈에 엄마는 사탄입니다. 음. 내 옷을 홀딱 벗겨가지고 목욕탕에 풍덩풍덩 집어넣으면 엄마는 그야말로 사탄이고, 자신의 모든 것을 까발켜서 사람들한테 쪽팔리게 자신의 모든 것을 들이대고 어둠의 수렁으로 자신을 출렁출렁출렁 집어넣었으며, 어머니가 내 때를 그냥 빡빡빡 밀고 있으면 나에게 고통의 시간을 안겨주고 있고, 그 다음에 갑자기 내 머리에 뜨거운 헤어드라이기를 들이치고 있으면 그 다섯 살짜리 꼬마는 갑자기 뜨거운 불지옥이 나한테 펼쳐졌으며, 그러면서 옷도 안 입히고 무슨, 무슨 수건 같은 거나 덮어쓰고 있게 한 다음에 일주일 동안 쪼꼬바를 안 줬어. 아이한테는 엄마가 완벽한 사탄입니다. 하지만 그 엄마 입장에서는 이 아이를 위해서 쪼꼬바를 뺏을 수밖에 없었어. 실은 동생과 나눠 먹으라고 쪼꼬바를 두 개 줬는데 동생은 안 주고 지 혼자 다 처먹었어. 어? 쟤는 하나고 비겁이 두 개면 나눠 먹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거늘 혼자 처먹다가 하늘에 강제징수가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이제 인간들은 군겁쟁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좀 나눠 먹는 법을 배우라고 미션 과제를 만들어 놓고 왔더니만 죄다 누가 있다 이 스케줄표를 만들어 놨어. 이 씨 사주가 왜 개판 오 분 전이야 막 이런단 말이지. 이제 나눠 먹으면 엄마가 하나 더 줄 건데 분명히. 어 그러면 애가 엄마 나눠 먹었는데 그래도 배고파. 그럼 다음은 이따만한 쪼꼬바를 줄 건데 꼭 요따만한 쪼꼬바를 동생 안 주고 지 혼자 다 처먹다가 엄마한테 다시는 쪼꼬바를 못 먹는 금지령이 내려진다. 뭐 이런 거와 같은 거죠. 자, 어머니가 나이 눈에는 사탄인데 또 어쩔 때 밥 해줄 때는 어머니는 천사이고, 내가 힘들고 넘어졌을 때 나를 일으켜주는 엄마는 또 그때는 천사입니다. 누구 눈엔 천사이고 누구 눈엔 예수님이고 누구 눈엔 부처님이고 누구 눈엔 보살이고 누구 눈에는 조상님입니다. 뭐 알라신도 되고 각자 자기의 의식 수준에 맞는 대상을 만들어서 각자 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자, 영혼의 느낌이 여러분들에게 명리를 공부하라는 자리에 왔다면 그러면 그 타이밍을 명리를 공부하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아, 물론 뭐 다른 바쁜 일이 있으면 뭐 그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신은 자유의지를 아주 대폭 심하게 존중해 드리니까요. 심하게 존중을 하니까. 자, 그러면 두 번째, 운명과 사주는 무엇인가? 이제 제가 사주와 운명, 뭐 운명과 사주라는 말을 쓰는데, 아, 사주가 운명이고 운명은 사주입니까? 뭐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운명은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운명은 영혼의 자기개발 계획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운명은 내가 짠 연극 일정표다, 뭐 유럽 여행 계획서다, 내가 짠 연극 대본이다. 상세히는 안 짰고 대충 이제 주요 플롯들만 이렇게 작성을 해서 뼈다귀로 작성한, 나머지는 다 애들립으로 채우시오 뭐와 같은 그 연극 대본이다. 여러분 재밌는 거는 그 연극 대본은 같은데 감독과 배우가 누구냐에 따라서 명작이 나오는가 하면 졸작이 나오기도 합니다. 똑같은 원작 소설을 가지고 영화를 만들었는데 어, 누가 만든 영화는 진짜 기가 막힌 배너가 튀어나오기도 하고 누가 만든 영화는 동네 연극이 튀어나오기도 해요. 그 말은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는데 누구는 기가 막힌 인생으로 만, 인생 드라마로 아름답게 승화시키는가 하면 누구는 한날한시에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 있는데 졸작으로 만들어내기도 하는데, 자 그렇다면 그 연극 대본 잘못이에요? 그 배우하고 감독 잘못이에요? 그거 뭐, 뭐 복합적일 수 있겠죠. 그렇다고 연극 탓만 하면 안 되겠죠. 다만 연극 대본이 너무 난이도가 높으면 그거 배우들과 감독과 제작자가 소화하기가 좀 어렵겠죠. 너무 난이도가 높으면. 근데 대체로 연극의 난이도가 좀 쉽다. 뭐 대사도 거의 없고, 뭐 표정도 무표정이고, 역할은 벙어리고, 그래서 대사 외울 필요도 없고, 뭐 가만히 뭐 또 장애인이라서 그냥 엉덩이 붙이고 하, 뭐 종일 연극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앉아있고, 뭐 이런 연극은 쉽죠. 아닌가? 어렵나?
어렵네. 그럼 장애인이니까 그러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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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사주라는 거는 인생 대본이다. 근데 그거 사주 누가 만들었느냐? 그러니까 운명 누가 만들었느냐? 운명 누가 만들었느냐? 신이 우리한테 징벌적으로 부여한 것이냐? 아니에요. 그거 다 신은 우주는 자유의지를 무지무지하게 존중을 하기 때문에 그 다 본인들이 짜가지고 온. 그리고 신은 누구야? 다 내 안에 들어있는 게 신이에요. 내 의식은 마흔 살, 쉰 살, 육십 살이지만 내 영혼은 마흔 살, 쉰 살, 육십 살일까요? 내 외면의식은 마흔 살, 쉰 살, 육십 살이지만 내 안에 있는 영혼은 지금까지 수백 번의 윤회를 거듭해왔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지구별이 아닌 다른 별이 고향일 수도 있고, 뭐 수천, 수만, 수억 살을 수많은 경험을 쌓아온 영혼인데, 그러니까 뭐 이건 거죠. 저 최불암 아저씨가 수사반장에 출연을 하셨는데 최불암 아저씨가 수사반장 한 편만 출연하셨을까요? 아니에요. 그 전에 다양한 드라마에 출연하셨어요. 어, 그거, 근데 주요 작품은 수사반장하고 전원일기죠. 최불암 아저씨는. 어, 그러면, 그러면 최불암 아저씨의 본질은 수사반장일까요? 전원일기 속에 나오는 양촌리 이장님일까요? 뭐 양촌리 이장님인가? 아니면 수사반장인가? 아니죠. <laughs> 최불암 아저씨의 본질은 최불암 아저씨죠. 최불암 아저씨가 그 닥치고 수사반장에 출연하라 그래서 출연했을까요? 수사반장 대본을 받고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저 꼭 출연시켜 주십시오. 이왕이면 여기에 이 대사 좀 더 넣었으면 좋고 이 장면에서 나 좀 부각시켜 줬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극작가하고 감독하고 상의 좀 하고 수사반장에 나오셨겠죠. 아, 마찬가지로 최불암이라는 영혼이 저 전원일기라는 드라마에서 양촌리 이장의 역할을 맡아가지고 그곳에서 감독과 극작가의 상의하에 자신의 대본과 역할을 만들어가면서 수사반장 또는 양촌리 이장의 역할을 하셨다. 그럼 우리의 본질은 뭐 수사반장이 아니고 저기 양촌리 이장도 아니고 최불암이다. 그럼 나의 본질은 내 영혼이다. 지금 나는 뭐 미혼이고 뭐 모태솔로고 뭐 돈도 없고 그게 내 본질인가? 아니다. 그냥 내가 현재 체험하고 있는 경험하고 있는 역할극의 한 장면일 뿐이다. 나는 지금 이혼을 했고 혼자서 자식을 키워야 되고 힘들어 죽겠고 맨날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고 집에는 곰팡이가 피고 있고 이게 내 본질인가? 이게 내 능력이 이것밖에 없는가? 아니다. 이거는 영혼이 선택한 큰 대본 중에 하나다. 하지만 디테일한 요소들은 같은 사주라도 달라질 수 있다. 같은 대본을 들고 있는 영혼들이라도 그 드라마의 내용을 조금씩은 바꿔나갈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즉, 우리의 인생의 운명은 내가 짠 인생 계획에 의해서 내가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예, 대부분 부모를 막 탓하기도 하고 내가 왜 태어났을까 하면서 엄마 아빠가 왜 그날 그 시간에 밤에 계셔, 같이 계셔가지고 날 태어나게 했을까, 뭐 이런 그 낮은 요소가 아니라 내가 만든 자기개발 계획서다. 내 영혼이 만든. 근데 내 외면의식한테 이 운명을 조종하라고 맡겨놨는데 외면의식이 불평불만 투성이다. 마치 이런 느낌.
사주는 운명이 그런 거라면, 운명이 영혼의 자기개발 계획이라면 사주는 운명을 엿보는 단초다. 아, 그러면 사주와 운명은 동일합니까? 아니요. 운명이 본질인데 사주는 운명을 알고자 하는 인간의 수많은 노력과 과정 중에 하나다. 뭐 다양한 점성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미래 예측 학문들이 있는데, 예, 근데 저는 이 명리학이 참으로 우수한 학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명리학은 백 퍼센트 다 맞춥니까? 아니요. 어떻게 백 퍼센트 다 맞춰? 이게 지금 딱 어떤 느낌이냐면 저기 고-, 쥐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고양이의 행동을 지금 예측해보고자 하는 건데 자기가 고양이가 아닌데 <laughs> 어떻게 그걸 다 알 수가 있는가라는 측면이죠. 어, 저는 그래서 어떤 운명 예측학적 측면에서 어, 예, 예전에 이런 거 했어요. 지금 난다긴다 하는 선인들한테 제자들이 물어봤습니다. 스승님, 이 운명을 미리 하여튼 이게 점성학이 됐든 이게 명리학이 됐든 이게 미래를 예측하는 게 정말 가능합니까? 음, 가능하다. 음. 백 퍼센트 맞출 수 있습니까? 아니요. 평균 사십오 퍼센트. 최대 칠십오 퍼센트면 도사. 아니, 그냥 도사가 아니라 신선. 신선. 또 인간 평균 사십오 퍼센트면 대박. 대박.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영업 가능. <laughs> 삼십 퍼센트 이상 영업 가능. 사십오 퍼센트면 실력 있음. 칠십오 퍼센트면 그 인간 아님. 그 귀신이 가르쳐주는 거임. 그거 영감 대박임. 뭐 이 정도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나요? 백 퍼센트 맞춰야 도사 아닌가요? 그러면 백 퍼센트 맞추려면은 운명이 백 퍼센트 결정돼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돼. 그럼 백 퍼센트 맞출 수도 있을 거야. 그럼 운명은 백 퍼센트 결정돼 있을까요? 음, 그렇지 않아요. 요즘 들어서 이제 이 다차원 우주 멀티 유니버스에 대한 과학계에서 이제 아 이거 뚱딴지 같은 소리인 줄 알았는데 이 멀티 유니버스 다차원 우주가 어 이제는 과학에서 점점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거를 우리 운명학을 예측하는 사주명리학계에서는 이거 되게 유심히 지켜봐야 돼. 왜 그러냐면 다차원 우주론의 증거가 지금 계속 속속 나오고 있는 중인데 과학적 증거가 이 다차원 우주론이 정설로 받아들이게 되면 결론적으로 우리의 미래도 다차원이고 우리의 선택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우주는 계속해서 멀티 유니버스로 분리가 되고 있다. 오늘 이곳에 앉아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다른 데 가서 놀 것인가 친구 만날 것인가 텔레비전을 칠 번 틀 것인가 십일 번 틀 것인가 내가 학과를 여기를 정할 것인가 저기를 정할 것인가 이 남자와의 약속을 지킬 것인가 저 남자와의 약속을 지킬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는 계속해서 수도 없이 분리해 나간다. 그 말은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 하나의 운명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 수천 수만 개의 열린 미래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계속해서 선택해 나가는 것이다. 이 다차원 우주의 선택론이라는 거는 그 일종의 그 고양이 실험하고 같은 거예요. 그 특별한 장치를 갖던 고양이의 그 양자역학에서 나오는 유명한 실험 아시죠? 뚜껑 열었을 때 고양이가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어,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뚜껑 열기 전에 이미 죽었든가 살았든가 할 것이지만 우주는 뚜껑 열었을 때 그것을 결정한다라는 게 이게 슈뢰딩거의 고양이죠.
우리가 달을 쳐다보니까 달이 있다. 뭐 이제 이런 거와 같은 건데, 아인슈타인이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말도 안 된다. 씨. 그럼 우리가 달을 안 쳐다봤으면 달이 없는 거냐? 씨. 우리가 안 쳐다봐도 달은 있잖아. 아니야. 우리가 쳐다봤으니까 달이 있는 거야. 우리가 운명을 바라보니까 운명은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내가 그 남자를 바라보니까 그 남자의 에너지가 나와 연관을 맺기도 한다. 아무튼 이 미래는 이미 수많은 가능성의 확률로 나와 있는데 우리는 그 미래를 선택해 나가는 것이다. 사주는 그 중에서도 큰 줄기를 잡아주고 있다. 적어도 이게 문학 드라마인지 에스에프 심리 드라마인지 사이코 스릴러 드라마인지 내 인생이 무슨 경제 드라마의 주인공인지 라는 드라마적 장르는 이건 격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어느 정도 격으로 돈을 다루는 사주인가, 돈을 불리는 사주인가, 돈을 만드는 사주인가, 돈을 분배하는 사주인가, 뭐 이런 거. 돈을 분배하는 사주인데 지 혼자 다 주머니에 다 쳐넣고 있으면 어떤 일이 생겨요? 감독이 야 진짜 쟤 끌어내, 쟤 끌어내. 야 돈 다, 다 집어내서 다 강제징수해버리죠. 그러면 갑자기 보이스피싱에 걸리기도 하고 투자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평상시에 백 원씩 나눠주던 사람은 보이스피싱 안 당하죠. 이제 막 십 원이라도 나눠주고 있으니까. 돈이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눠준다는 행동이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평상시에 기부와 적선을 어느 정도 하는 사람들은 보험을 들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군겁쟁제 특히 걸려 있는데 돈 안 나눴을 생각하면은 그러다 이제 한 방에 날아가는 일이 생기는데, 그걸 가지고 사주가 잘못됐어가 아니야. 좀 있으면 감독이 쫓아와요. 이 짜식아, 이거 네가 잘못한 거야. 어? 사람들한테 돈 나눠주라고 배역을 맡겼더니 임마 네가 다 네 주머니 in my pocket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사주를 이런 개념으로 봐야지, 군겁쟁제 걸렸으니까 재수 똥 붙은 사주, 거지 사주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아니 돈 분배 잘하는 능력 키우는 사주, 함께 사냥해서 파이 키우는 사주를 갖다가 그렇게 무지몽매하게 거지 사주라고 말하면, 아니 거지 사주는 초등생이 대학교 시험 보러 갔을 적에 하는 얘기고, 그 정도 사주를 내가 설계를 했으면 충분히 나는 이 사주의 어려운 미션을 어, 내가 수행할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어서 이제 영혼이 그 사주를 선택을 한 것인데, 그런 개념으로 저는 봐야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사주를 단순히 길흉화복론으로 본다라는 측면보다는요. 자, 운명과 사주는 무엇인가? 운명은 영혼이 만든 자기계획서다. 그럼 사주는 무엇인가? 그러한 운명을 엿보는 단초다. 그러한 운명을 엿보는 단초다. 사주는 운명을 엿보는 단초다. 운명 있고 사주 있지 사주 있고 운명 있는 게 아니다. 사람은 사주대로 산다가 아니라 사람은 운명대로 산다. 사주는 그러한 운명을 추론하고 추정하는 일종의 학문이다. 어, 프랙탈의 원리에 의해서, 여러분 프랙탈의 원리는 다 아시죠? 조그만 놈과 큰 놈, 일부와 전체의 모습은 결국 같다. 어, 전자 미립자의 세계와 태양계 우주의 모습은 똑같다. 사람의 머리카락을 하나 딱 떼서 여기서 유전자 검사를 하면 이 머리카락 속에 들어있는 유전자는 모든 인간의 생체 정보를 다 그 머리카락 안에 담고 있다. 머리카락 안에 들어있는 가장 최소한의 유전자 정보가 바로 인간의 설계도이다. 그러면 꼭 머리카락만 떼야 되나? 아니, 여기 저기 체세포 떼도 되고, 여기 코털 떼도 되고, 뭐 여기 저, 저 손톱 하나 떼도 되고, 내 몸에 붙어있는 모든 그 어떤 세포 중에 하나라도 붙어있으면, 타액이라도 있으면은 그거 가지고 유전자 검사하면 다 똑같은 디엔에이가 들어가 있다.
라는 뜻인 거예요. 즉 우리가 연월일시, 태어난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우리의 운명을 추론한다는 것은 그게 생년월일시에서만 단초가 있다는 게 아니라 모든 우리의 생활의 모든 단초에서 우리의 운명을 추론할 수 있는 단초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쉽고 편리하고 좀 이해가 가는 방법이 그래서 몇천 년간 연구를 해서 한 우물만 열심히 판 게 명리학이다. 서양에서는 별을 보고 그거를 확, 확인을 했고 이 동양에서는 야 무슨 야, 뭐 별까지 보고 앉았냐? 야 달력 만들어 달력. 야 달력으로 그냥 날 그럼 숫자로 보면 되지. 그러니까 이제 무식하니까 별을 보고 있는, 아니 죄송, 이렇게 하면 또 점성학자들이 또 난리가 날 텐데. 그러니까 이제 점성학은 별을 보고 그걸 가지고 이제 각도, 각도기 재가지고 이제 추론을 한 거고, 이 동양에서는 달력이 발달을 하니까 굳이 별을 볼 필요 없이 별의 움직임을 기록한 게 달력인데, 달력을 가지고 연월일시를 추론해버리면 좀 더 과정이 생략되지 않겠느냐라고 해. 그러니까 결국 명리학이나 그 천문을 보고 보는 그, 그 점성학이나 원리와 이론은 같고요. 실제로 명리학이 점성학의 그 도움을 받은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형충회합 같은 경우는 청충회합, 삼합원리 같은 경우는 그 점성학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이 점성학에서 삼각형 그리는 거 있잖아요. 명리학에서도 삼각형 그리잖아요. 그거 정확히 하면 추론, 그 출처가 어디냐면 점성학에서 넘어온 거고, 그 옛날 초창기 명리학에서는 형충회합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냥 운이 오면 오는 거고 가면 가는 거지, 뭘 지지고 볶고 가나 하부로 가나 튕겨서 가나 이런 거는 점성학에서 이론들이 차용이 되면서 명리학에서도 차용이 된 부분들이다. 그게 이제 저 아랍에 있는 그 아랍의 과학 문명 엄청 발달했잖아요. 아랍에 있는 학자들. 어, 예수님 저 태어날 때도 저 별자리 보고 찾아간 애들이 누구야? 아랍의 동방 박사들이잖아요. 예, 이제 그분들에 의해서 명리학과 점성학도 상당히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다. 각자 자기의 문화와 형태에 따라서 자기 고유의 학문으로 발전을 했을 뿐. 자, 이 미래 예측학은 마치 사람이 머리카락을 뜯어서 유전자로 그 사람의 유전 정보를 파악하듯이 사람이 태어난 생년월일을 단초로 해서 그 사람의 운명을 파악하는 학문인데 꼭 생년월일만 보고 파악하지 않을 수도 있다. 다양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으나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마치 머리카락에서 유전자 검사하듯이 우리의 생년월일로 그 사람의 인생 추론을 해보는 방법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자, 자신의 인생 계획을 설계한 영혼이 그 계획의 성취에 가장 부합되는 우주의 기운이, 기운을 선택하여 태어난다. 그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운명이 그렇게 흘러간 게 아니라 운명을 그렇게 짰기 때문에 그날에 태어났다라고 보는 겁니다. 안 그러면 사람의 운명이 전부 룰렛이잖아요. 룰렛. 탁 뜨면 또 그래서 자, 당첨! 삼월 육일 너는 이제 그 집 팔자 이런 게 아니잖아 이제. 예? 운명이 자신의 운명계획서를 짜고 그 운명계획서를 수립하기에 가장 적당한 우주의 기운이 모이는 시기를 골라서 태어났다. 내가 내가 광어를 잡을 건데 그냥 광어가 아니라 뭐 은줄무늬 특별한 은줄무늬 광어를 잡을 거야. 근데 그 광어는 어떠어떠한 기후 조건이 될 때만 육십 년에 한 번씩 그 광어를 잡을 수 있어. 좋아, 그럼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육십 년 주기로 다시 태어나자. 약간 이런 느낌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런 느낌이다.
그래서 동일한 사주에도 다양한 인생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분위기와 뉘앙스는 다 비슷하게 흘러가는 겁니다. 에너지의 흐름과 기운은 비슷한데 어떤 사람은 학자, 어떤 사람은 거지, 뭐 어떤 사람은 주부, 어떤 사람은 뭐 과학자, 어떤 사람은 뭐 버스 기사, 이런 식으로 다양한 운명으로 살아간다라는 거죠.